하루 동안 수백 대의 차가 움직이고 수천 대의 차량이 전시되어 있는 이곳은 바로 광주광역시의 한 중고차 단지 이 층에 위치한 리본카 광주지점을 찾아와 봤습니다. 광주지점 직원분들이 하나 둘 출근을 하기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유정용 매니저님이 보이네요. 출근하자마자 모니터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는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혹시?
어, 저희는 아침에 그 지역 광고 나가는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음.
그거 초기화해서 전날 판매 동향 좀 확인 좀 하고요.
음.
어느 정도 사람들이 보고 있는지 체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하루의 시작을 알리는 업무. 다들 이렇게 눈에 불을 켜고 하는 데는 판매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광고 자체가 리셋이 되면 상단 노출이 되니까요. 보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조금 더 먼저 눈에 띄겠죠. 뭐 광주 지점 직원들은 다 오전에 이 업무 먼저 하고
업무 준비를 마치고 나면 회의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저녁에 열두 대 정도 남아 있는데 일단 저희가 좀 신경 써줘야 되고 또 이제 광고 나가도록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아마 문의가 많이 유입된다 하더라고요.
현재 상황과 더 힘을 쏟아야 하는 부분, 그리고 서로 판매에 도움이 될 수 있게 시장 상황을 공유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한 달 목표가 있으니까 그 목표 어느 정도 맞춰가고 있는지, 그리고 어, 개개인들 지금 잘하고 있는 것들, 그리고 조금 부족한 것들 위주로 피드백 해주고 있는 정도. 뭐 우리의 표정이 좀 밑에 나는 것 같아요.
지점장님의 피드백과 매니저님들이 놓쳤던 포인트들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라고 합니다.
판매가 주방에서 주방이랑 보는
회의가 끝나기 무섭게 걸려오는 한 통의 전화.
최대한 빨리 준비해 볼게요.
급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저희 일 층 전시장 갑니다. 저희 오늘 출고 준비가 좀 있어서 저희가 이제 주차장이 양방 통행이 안 되니까 미리 준비해놔야 저희 그 찾아서 직원들이 엔진오일도 교체할 수 있고,
음.
전시장 안쪽에 위치한 차량을 밖으로 빼내려면 전시장 차량을 정리해야 하는데요. 생각보다 협소한 공간에 빽빽하게 가득 차있는 차량들은 한 대를 밖으로 빼내기도 쉽지 않습니다. 좁은 공간도 공간이지만 혼자서 이 많은 차량들을 정리하다 보면 시간도 만만치 않게 든다고 합니다.
공간적인 것 때문에 직원들하고 나눠서 쓰는데 이제 광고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들어오면 정리도 하고 그렇게 해야죠.
음.
겨우 차량을 꺼내 번호판까지 장착해주면 출고 준비는 끝나는가 싶었는데
저희 찾아서 직원이 기본적인 점검은 다 해주는데요. 업무가 좀 많으니까 타이어 공기압 이런 것들은 제가 조금 더 신경 써서
다들 쉴 틈 없이 일하고 바쁘다 보니 서로 신경 써줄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본인 선에서 해결한다고 하는데요.
삼십.
타이어 공기압 정도의 간단한 점검은 매니저님이 직접 도와주신다고 한다.
탁송 기사님께 차량을 인계하고 나면 드디어 차량 한 대의 출고 준비가 끝이 난다.
번호판이랑 다 달려져 있어서 바로 출고하시면 돼요. 예, 안전운전 하십시오.
이제야 좀 한숨 돌리나 싶었는데 갑자기 다른 곳으로 향하는 매니저님. 옥상에 올라온 김에 차량 정비를 하기 위해선데 단지가 크기 때문에 동선을 최소화하는 게 중요하다.
디젤이냐고요? 아니요, 가솔린이에요. 예, 예. 혹시 이거 배터리 하나 교체해 주세요.
상품화 완료 후에도 시동이 걸리지 않아 며칠간 골머리를 썩히게 했던 차량이다.
저희 제가 그 에스엠시티 본네트를 열어놓을게요. 그 상품화가 마무리가 된 차량인데 차량이 배터리가 자꾸 문제여가지고
음. 음.
그런데 매니저님은 차량의 위치 추적기를 붙여놓은 것도 아닌데 어떻게 차량 위치를 다 외우는 걸까?
위치랑 일, 어느 정도는 다 가지고 있어야 저희가 일을 할 수 있으니까요. 구십 퍼센트 정도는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도착한 배터리.
출고용이요?
내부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배터리 충전도 해보고 점프도 시도해봤지만 해결되지 않아서 결국 배터리를 교체해보기로 했다.
그렇죠.
배터리 교체를 통해 문제가 해결되길 기대해본다. 드디어 사무실에 들어온 매니저님. 그런데 매니저님은 엉덩이를 붙일 새 없이 다시 밖으로 향합니다. 상품화가 완료된 차량을 끌고 어디론가 향하는데
저희가 이제 입고가 차량들이 되면 어, 상품화를 걸치고 그 다음에 지역 광고가 나가고 리본카 사이트 광고하고 동시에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스케줄들이 짜져 있거든요.
네.
전시장으로 돌아와 직접 사진 촬영을 진행하는데요. 따로 사진을 찍을 공간이 없어 전시장 입구에서 직접 차를 돌려가며 촬영을 진행합니다. 고객들은 사진을 통해 차량을 먼저 접하기 때문에 사진 한 장 한 장에도 신중을 가하는데요. 갑자기 사진을 찍다 말고 어디론가 달려가는 매니저님.
뭐 갖고 오신 거예요?
저희 타이어 왁스 가져왔습니다.
<laughs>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 놓치지 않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타이어가 가장 깨끗해야 차가 깨끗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광택집에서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
사진뿐만 아니라 차량에 어떤 옵션이 들어있는지 전부 체크해줘야 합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 에이큐아이 외관 검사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 저희 리본카 통해서 그 고지 내용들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검사해가지고 사진 촬영하고 홈페이지에 업로드하고 있어요.
사소한 스크래치도 고객들에게 투명하게 공개하기 위해 매의 눈으로 차량을 검수하는 매니저님. 그렇게 발견된 스크래치까지 체크해줍니다. 그런데 이런 작은 부분들을 육안으로 직접 찾아낸다는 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간혹 가다가 놓치는 부분들이 있는데 안 놓치려고 <laughs> 되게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입고됐는데 이거 블랙, 아니, 그 후방 카메라가 아예 안 나옵니다.
차량을 검수하던 중 후방 카메라가 정상 작동하지 않는 문제를 발견했는데요.
나오긴 하는데 아예 시야 확인이 안 될 정도로.
문제 있는 차량은 곧바로 수리를 맡기게 됩니다.
나오긴 하는데
고객들에게 보다 완벽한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다 마무리되면 연락 주세요. 고생하십시오.
다시 전시장으로 돌아와 다음 차량을 촬영하는데 차량 수리 때문에 전시장에서 차를 빼야 한다는 연락이 옵니다.
네, 지금 빼줄게요. 네.
전시장 입구에서 촬영을 진행하기 때문에 차량 입고나 출고가 있으면 차를 빼줬다가 다시 세워 촬영하는 일도 빈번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어떤 날은 하루 종일 차량 정리만 하다가 끝나는 날도 있다고 합니다.
거의 매일 이렇게 정리를 하시나요?
아, 그렇게 해야죠. 아, 안 그러면 뭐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요. 거의 뭐 하루에 하루 종일 거의 정리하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급한 일을 처리해주고 나서야 다시 광고 촬영을 재개합니다. 한편 방문 고객님을 응대하고 있는 곽상준 매니저님.
궁금한 게 이제 소모품이 얼마나 사고 나서 얼마나 들어가는지 그게 좀 궁금하고, 예, 시트 컨디션 이런 거 좀 보려고.
며칠 전 카니발 차량에 대한 문의를 주셨었던 고객님인데요. 차량을 꼼꼼하게 확인하시는 고객님. 가장 궁금하셨던 시트 컨디션이나 착좌감을 확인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고객님들이 홈페이지나 중고차 단지를 방문하셨다가 오시는 경우도 많지만 최근 들어 다양한 경로로도 유입이 된다고 합니다.
유튜브 통해서 방송으로 좀 봤고요. 홈페이지 들어가서 자세히 보니까 되게 다른 중고차하고 좀 다르, 다르게 판매를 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다른 데보다 또 조금 더 관리가 잘 돼 있는 느낌이 좀 있긴 있네요.
음.
라이브 방송을 보고 방문하셨다는 고객님.
소모품이기 때문에 또 시간이 지나면 금방 교체를 해야 되는데 비용 들어갈 걸 걱정하시잖아요.
라이브뿐만 아니라 정보성 콘텐츠를 보고 방문하시는 고객님들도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네. 근데 웬만해서는 되게 큰 비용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실제로 오셔가지고 뭐 스크래치라든가 사고 유무 다시 한번 눈으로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분도 계시고, 믿으시는 분들은 이제 온라인 결제를 많이 진행하고 계시죠. 답답하다 느끼시면서
곽상준 매니저님의 판매 전략은 바로 친밀감 형성, 그리고 차량의 단점에 대해서도 숨기지 않고 말해준다고 하는데요.
볼 땐 너무 이쁜데 관리가 관리가 더러워지면은 이걸 닦기도 닦아내기도 힘들고 제 여자친구보다 더 친절하게 하죠. 네, 차 시동 거는 방법부터 옵션이라든가 설명을 제가 뭐 짧게 설명할 수 있는 것도 길게 풀어가지고 설명해드리고, 그런 부분에서 조금 그 친밀감이라든가 친절함에 조금 고객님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고요. 어쨌든 차량을 광고를 내놓은 상태에서는 뭐 제가 숨기거나 뭐 허위 과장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도 내가 거짓말은 안 하는 사람이다 라는 걸 좀 보여주고 어필하는 편입니다.
다시 사무실. 아까 찍은 사진들을 편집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이제 지금은 사진 편집하고 있고요. 리본카 사이트에 광고 지금 등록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찍은 사진들을 고객님들이 보다 편하게 볼 수 있게 편집한 후 차량 추천 포인트를 작성해주면 되는데요.
저희는 일단 신차 금액을 지금 같이 표시하고 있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이제 필요한 딱 옵션들에 대한 부분들을 노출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도 조금 전화 주시는 경우들이 좀 있어요.
그때 걸려오는 한 통의 전화.
네네, 외관 흰색의 실내 브라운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비대면으로 구매를 희망하는 고객님의 전화인데요.
어, 요새는 되게 많이 늘어났어요. 저희 홈페이지 통해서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고, 비대면으로 구매하시는 분들 상담이 이루어진 건들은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구매를 하셨던 것 같아요.
음.
이전비 백, 백팔십육만 원 예상하시면 됩니다.
고객 입장에서 비대면으로 구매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불안한 마음에 차량 사진이나 영상통화를 요청하시는 고객님들도 있다고 합니다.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바로 보낼게요. 실사진을 꼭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저희가 실사진 직접 찍어드리거나 아니면 영상통화 원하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계세요. 음. 신뢰감인 것 같아요. 제품에 대한 자신감과 그리고 브랜드에 대한 자신감을 가장 크게 어필하는 것 같아요.
상담이 끝난 후 한 차량 정보를 작성하더니 어디론가 향합니다.
출품하려고 차량 확인해가지고 지금 경매에 올리려고 차량 확인하고 가고 있습니다.
얼마 전 대차로 입고된 그랜저 차량인데요. 꼼꼼하게 외관 상태부터 차량 상태를 체크해줍니다.
대차 차량인데 연식이 조금 있는 차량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 옥션 통해서 경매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확인하고 금액이 맞는다라고 하면 출품해가지고 낙찰시키려고 지금 진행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이 오래되고 상품화가 불가능한 차량들은 차 옥션에 출품해서 경매로 넘긴다고 하는데요. 차량 검수부터 출품까지 모든 과정을 세일즈 매니저님들이 직접 체크해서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진까지 촬영해준 뒤 다시 사무실로 돌아와 차량 상태와 성능 기록지, 자동차 등록 등까지 업로드하면 출품 준비가 모두 끝납니다. 어느덧 해가 저물어가는 오후 여섯 시. 벌써 하루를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발로 직접 뛰어다니시면서 열심히 업무에 집중하시는 매니저님들과 뒤에서 서포트해주시는 지점분들의 노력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안심하고 믿고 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뭐 특이사항 있으시면 항상 전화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그냥 가장 큰 보람은 소비자분들이 뭐 크게 문제 없이 차량 타시면서 잘 타고 있다고 안부 이렇게 한 번씩 물어보실 때 있으시거든요. 그래도 그때가 가장 보람 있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은 이제 많은 환경들이 좋아져 가지고 저 초창기보다는 재고량이라든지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된 것 같아요. 그 또 좋은 변화 속에서 저 직원들하고 같이 또 협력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